지방에 사는 70대 의사 강 씨는 40년째 병원을 다니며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강 씨는 이전부터 약을 처방을 해주는 것보다도 환자들이 아프거나 다쳐서 병원에 오는 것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대부분 잘못된 습관에서 나온다고 생각해 환자들이 오면 그런 습관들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강 씨는 환자를 진료하다 주로 오전 중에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날 첫 번째로 온 환자 60대 남성 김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 씨는 응급실로 실려왔고 의사 강 씨는 급히 조치를 취했습니다. 김 씨가 응급실로 실려온 이유는 다름 아닌 급성심근 경색증이 원인이었습니다. 이후 안정을 취한 환자에게 의사가 다가가 약을 처방해주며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아침에 무리하게 운동하셨어요?
의사의 질문에 김 씨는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김 씨는 평소에 잠에서 깬 후 바로 운동을 하러 밖을 나섰습니다. 김 씨는 산책이나 걷기는 운동이 아니라고 생각해 60이 넘은 나이에도 격렬한 운동을 계속했습니다. 김 씨는 그 중에서도 등산이나 달리기를 즐겨했습니다. 의사는 아침에 하는 등산은 많은 분들이 좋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조언했습니다. 이처럼 아침에 피해야 할 습관 첫 번째는 일어나자마자 아침 운동을 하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등산과 같은 운동을 무리하게 하게 되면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흥분시키고 자율신경 리듬을 파괴하며 중노년의 경우 심근경색 등 심장 관련 질환이 찾아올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아침이나 새벽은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낮은 시간이고 이때 운동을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기온이 낮을 때 운동을 하게 되면 특히나 고혈압이나 당뇨 등의 질환이 있거나 심근경색, 뇌경색, 협심증 등 심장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 중 급성심근경색증은 오전 8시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대라고 합니다. 특히나 겨울에 따뜻한 방에 있다가 갑자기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며 혈압이 올라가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중 공복에 하는 아침 운동은 저혈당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잠을 막 깬 상태에서는 관절 부위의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쉽게 넘어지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관절 통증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과격한 운동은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아침 운동을 할 때 평소와 달리 가슴 부위가 답답하거나 통증, 호흡 곤란과 같은 증세가 느껴진다면 즉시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언제가 운동하기 좋은 시간일까요? 전문가들은 충분히 잠에서 깨고 시간이 흐른 오전 10시나 오히려 저녁이 운동하기 적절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저녁 운동의 경우에는 부신피질 호르몬과 갑상선 자극 호르몬의 분비량이 증가하는 것이 밝혀졌고, 이러한 호르몬은 신진대사를 증가시키고 신체의 각성도를 높여 운동의 효율을 더 올려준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고혈압이나 당뇨를 가지고 계시다면 새벽보다는 저녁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질환자의 경우 야간에 운동하는 것이 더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며 걱정하지만 오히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경우라면 새벽 운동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혈압은 일반적으로 아침 잠자리에 막 일어난 뒤가 하루 중 가장 높은데 이때 갑자기 새벽 운동이나 아침 운동을 하게 되면 뇌와 심장에 과부하가 걸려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 어느 한 조사에 의하면 오전 중에 심장마비에 걸릴 위험이 오후보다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도 앞서도 언급했듯 새벽 공복 상태에서의 운동은 저혈당의 위험이 있고 대부분 아침보다 저녁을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저녁 식사 후 운동을 하는 것이 혈당을 효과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의사 강 씨는 이 모든 사실을 환자 김 씨에게 천천히 설명해 줬습니다. 그렇게 의사의 설명이 끝나기가 무섭게 두 번째 환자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시간은 아직 오전 9시였습니다. 병원의 정형외과 의사가 환자를 맞이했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보니 뒷머리가 눌려있고 눈이 아직 부은 상태인 것을 보니 잠에서 깬 지 얼마 되지 않은 듯 싶었습니다. 환자는 고관절을 부여잡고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정형외과 의사는 급하게 수술을 마치고 환자를 입원시켰습니다. 다음 날 정형외과 의사는 고관절을 다친 이유를 환자에게 물었습니다. 환자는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화장실을 가다가 어지러움을 느꼈고 그 상태로 화장실에서 그만 크게 넘어졌다고 답했습니다. 이 환자의 사례처럼 아침에 화장실을 가다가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눈이 캄캄한 증세가 나타나 낙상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중년층과 노년층에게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년의 아침에 피해야 할 습관 두 번째는 눈 뜨자마자 몸을 일으키는 습관입니다. 사실 아침에 잠에서 깨 오후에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잠에서 깬 후 바로 일어나 옷을 입거나 샤워를 하면 몸이 곧바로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혈액순환이 느린 상태이기 때문에 뇌까지 충분하게 산소가 공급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런 이유로 앞서 말씀드린 어지러운 증세나 눈이 캄캄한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노년의 경우에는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면 심뇌혈관 질병으로 인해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침에 눈을 뜨면 급하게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침대에 누운 상태로 3분에서 5분 정도만 다음과 같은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양손바닥을 비벼 열을 내주고 얼굴 마사지를 수차례 진행한 후 관자놀이와 뒤통수 목 마사지를 20회 반복해 줍니다. 그 다음으로 주먹으로 등과 허리를 두드려주고 허벅지와 종아리 바깥 부분을 두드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을 두드려주거나 비벼주면 족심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 허리 등에 갑자기 부담을 주는 무리한 스트레칭은 피해야 합니다. 이보다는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내 손으로 주물러주는 등 가벼운 마사지가 더 좋습니다. 또한 노년의 경우 알람을 굳이 맞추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람 소리에 놀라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고 어지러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추가로 5분 간격으로 알람을 맞춰놓는 분들이 계신데 이 또한 별로 좋지 못한 습관입니다. 알람을 끄고 다시 잠드는 행동은 만성 피로를 유발하고 아데노신 호르몬이 분비돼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누운 채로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고 나서 먼저 창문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을 통해 햇볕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생체 시계가 움직이기 시작해 피곤함이 사라지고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됩니다. 또한 잠에서 깬 후 바로 이불을 개는 습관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진드기 및 밤새 몸에서 배출한 가스 등이 남아있는 이불을 바로 개면 미생물이 번식하거나 이불 변질을 일으킬 수 있고 저녁에는 인체 내로 흡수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이불을 몇 번 정도 뒤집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불 안쪽 부분이 위로 오도록 뒤집고 창문을 열어 통풍을 시키고 간단한 세안 이후 다시 잘 개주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 중 하나가 화장실을 급하게 가는 것입니다. 아침에 소변이 급하더라도 잠에서 깬 후 곧바로 소변을 보는 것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잠에 들면 인체 대사가 낮아지고 심장 박동이 느려지며 혈압이 내려가면서 각종 생리적 운동 능력이 하락합니다. 이런 이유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곧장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게 된다면 저혈압 및 일시적 뇌 혈액순환 방해, 배뇨성 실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소변이 마려워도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을 가지 말고 천천히 일어난 후 침대에 몇 분 정도 앉아 있다가 천천히 화장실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 급해 죽겠는데 이것을 지키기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침이나 새벽에 급하게 화장실을 가는 것은 앞서 언급했던 것들 외에 낙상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이때는 새벽이나 아침에 화장실이 급해지는 상황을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저녁 이후에는 물 섭취를 절제해 주어야 합니다. 평소 물을 자주 마시면 건강에 좋긴 하지만 아침부터 오후까지 적당량의 물을 섭취해주고 저녁부터는 물 섭취를 절제하는 것입니다. 저녁 이후 물 섭취 절제 말고도 소금 섭취를 줄이면 새벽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어느 한 교수팀이 소금 섭취를 하루 2.7g 줄이면 야간요의 횟수가 40% 감소할 뿐 아니라 삶의 질도 개선된다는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팀에 의하면 소금 섭취를 줄인 사람일수록 소변을 누고 싶은 충동을 밤에 덜 느꼈고 한밤중 깨는 빈도가 줄어들어 삶의 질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만약 새벽이나 아침에 화장실을 급하게 가는 습관이 있다면 소금 섭취를 아예 안 하는 것이 아닌 평소보다 신경 써서 조금 덜 먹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어쩔 때는 당연히 급하게 화장실을 찾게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낙상사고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화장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화장실 벽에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 안에 요강과 같은 용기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전문가들은 권합니다. 다음 날도 오전에 급성위염으로 환자 한 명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담당 의사는 환자에게 맞는 처방을 해줬습니다. 환자는 아침에 찬 음료를 마시고 나서부터 통증이 시작됐다고 했습니다. 의사는 환자에게 되도록 아침에 차가운 음식을 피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처럼 노년이 되면 피해야 할 습관 세 번째는 아침에 찬 음식이나 음료를 먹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찬 음식을 먹는 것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차가운 음식을 습관처럼 자주 먹게 되면 위장을 자극하여 소화불량이나 위염, 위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자고 일어나자마자 찬물을 마시면 장기들과 자율신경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소화 기능은 물론 면역력까지 떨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아침에 한 잔 마셔주는 것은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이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밖에도 아침에 과일이나 채소를 이것저것 넣어 갈아 만든 주스를 즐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침에 이런 주스를 마시게 되면 과일 과당이 몸에 빠르게 흡수되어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증가하고 포도당을 처리하는 간에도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 건강하려고 매일 아침에 써 챙겨 먹는 과일 주스가 오히려 독이 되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 당뇨 위험까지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보다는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이후 아침 식사로는 씹어 먹을 수 있는 고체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 대신 커피를 선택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이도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아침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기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인 상태에서 커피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커피는 되도록 아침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먹을 고체 음식으로 과일과 채소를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 위가 약하다면 토마토나 오렌지 등 산성이 강한 과일은 피해야 합니다. 자는 동안 빈 위장에 남은 소량의 위산이 산성을 띄우는데 이때 과일의 산성이 더해지면 위벽에 자극을 주게 됩니다. 만약 토마토를 먹어야 한다면 익혀 먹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부터 물을 마시기 꺼려지는 분들은 따뜻한 물 대신 따뜻한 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이는 체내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독소 배출에 좋은 녹차나 장 건강을 돕는 매실차, 뇌에 좋은 꿀차 등을 마셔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먼저 한 잔 마셔주고 비타민 U가 풍부한 양배추 등 위를 보호하는 음식부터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신선한 채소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백질이 많은 삶은 달걀과 견과류, 통밀빵 등과 곁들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천천히 씹는 습관을 많은 분들이 잘 지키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매 식사마다 천천히 씹자는 의식을 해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천천히 씹어 먹어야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갈 뿐 아니라 이렇게 아침에 씹어 먹는 식사를 하게 되면 씹는 행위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량과 산소량이 늘어나 뇌 기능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자고 있는 동안에 피부에서 수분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대부분 일어나자마자 소변으로 또 한 번 수분을 배출합니다. 체내의 수분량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이 끈끈해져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게다가 전날 저녁을 먹고 야식을 먹지 않는다면 오랜 단식으로 혈당이 낮은 상태가 됩니다. 이때 기상 후 아침마저 거른다면 혈당이 낮은 상태가 지속됩니다. 이런 상태를 피하기 위해 수분 섭취를 포함한 아침 식사로 우리의 몸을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아침을 빠르게 먹을수록 몸도 빠르게 신진대사를 시작해 점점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많은 연구로 증명이 됐습니다. 미국 국립의학도서관에서도 아침을 최소 9시 전에 먹어야 신진대사가 잘 일어나고 대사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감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최악의 식습관은 저녁을 늦게 먹고 아침은 거르는 것입니다. 이보다는 저녁을 일찍 마무리하고 다음날 아침 따뜻한 물이나 차 한 잔을 마신 후 단백질을 곁들인 고체 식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날 오전 9시쯤 병원에 환자 한 명이 응급실로 왔지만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의사 강 씨는 이 소식을 접하고 그 원인을 물었습니다. 들어보니 70대 환자가 아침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다 심장마비가 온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처럼 아침에 피해야 할 안 좋은 습관 네 번째는 아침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는 습관입니다. 일본에서는 고령자 목욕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목욕 관련 사망자가 연간 17,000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런 사고는 겨울철에 특히나 집중이 되는데 가장 큰 이유는 혈압의 급격한 변화 때문입니다. 추운 날 옷을 벗으면 체온과 외부 온도 차이가 커져 혈관이 축소돼 혈압이 상승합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 속에 계속 있으면 혈관이 넓어지면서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해줘야 합니다. 아침 목욕을 하기 전에는 간단한 체조를 해 온도를 높이고 몸의 근육이 적당히 긴장하도록 해야 합니다.
사우나에 가면 온탕과 냉탕을 번갈아가는 어르신들이 있는데 이는 나이 들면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 밖에도 뜨거운 물로 30분 이상 목욕을 하게 되면 남성의 생식 능력이 감소될 수 있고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거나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목욕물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37.5도의 미지근한 물로 하고 입욕은 1회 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온도를 정확히 재는 게 어렵다면 팔꿈치를 물에 댔을 때 미지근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면 적당합니다. 추가로 아침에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부터 스마트폰을 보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켜서 뉴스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우리가 보기 싫은 것들을 어쩔 수 없이 보게 됩니다. 특히나 정치적인 얘기 등 갖가지 골치 아픈 뉴스를 아침부터 보게 되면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보다는 아침에 일어나서 뇌가 깰 때까지 무자극 상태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이나 TV로 하루를 시작하기보다는 기분을 좋게 하는 음악이나 영상을 틀어놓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안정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침에 피해야 할 5가지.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하기. 둘째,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는 습관. 셋째, 아침에 찬 음식을 먹고 마시는 습관. 넷째, 뜨거운 물 목욕. 마지막 다섯째, 아침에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 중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시는 습관이 있다면 이 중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의 안 좋은 습관들은 조금씩이라도 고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년층 안전사고는 주로 오전 시간대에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소방청이 최근 3년간 60세 이상 노년층 안전사고 현황을 분석한 결과 질병을 제외한 노년층 안전사고는 총 77만 9,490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오전에는 내 몸이 다 깨어있지 않은 상태라고 항상 생각하고 다른 시간대보다 더욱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